안녕하세요.
어디야?
홈플러스 길 건너 지금 신호등 기다리고 있어. 너 어딘데?
나 그거 씨지브이 건너편 신호등. 나 궁금한 거 있어.
어? 뭔디?
오면서 브이로그 찍으면서 올 거야?
아니, <laughs> 왜?
아니, 찍으면서 와.
왜?
깜짝 등장을 할 거거든.
아, 오케이, 알겠어. 확인.
너 뒷걸음질로 오면 안 돼?
<laughs> 뭐, 아까 뭐 어떻게 깜짝 등장을 하려고.
깜짝 놀래키고 싶은데. 아니, 그러면 정하자. 너가 이마트 이십사 앞에 홈플러스 쪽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어.
어. 아,
핸드폰은 뒤로 해놓고. 하고 있어봐.
나를 찍고 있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네 자신을 찍고 있어봐.
아, 오케이, 확인, <laughs> 확인. <laughs> 이거야?
짠!
뭐야? 뭐야?
이렇게 결혼 축하는 안 받아봤을 것 같아서.
뭐야, 감동이야.
자, 여기 봉다리도 준비해왔어.
어, 고마워.
어?
아, 뭐야. 진짜 서프라이즈. 완전 서프라이즈.
너
정말 나 진짜 뻥 안 치고 눈물 나. 진짜 눈물 나. 아, 나 진짜 <laughs> 눈물, 아, 나 진짜 눈물 나.
흘려봐. <laughs> 흘려봐. <laughs> 흘려봐.
눈물 나.
자, 이렇게 축하는 안 받아봤지?
봐봐. 고마워. 나 진짜 눈물 나. 안아줘. 안아줘.
자, 그래서 내가 키고 있으라고 한 거야.
고마워.
눈 감고.
어.
구십 초 세.
구십 초 나서 해야 돼? 어, 갔다 와. 진짜 구십 초 나세? 어,
너 봤지?
안 봤어.
그래.
뭔데? 다 됐어?
어.
사십 초밖에 못 셌는데?
끝났어.
뭔데?
팝콘 사러 가자. 아, 서프라이즈를 바로 연달아 해주면 애가 맞들려서 안 돼.
그럼, 그럼 이거 언제 해주는 건데?
그거는 내가 다시 브이로그 키, 계속 키고 있어봐.
아, 그래, 알겠어.
어?
어, 자, 뭐,
이러면 냄, 아니야, 이러면 냄새가 더 잘 나는 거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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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 어, 껴줘, 콧구멍에.
안 돼.
어.
왜 안 한 거 같아? 괜찮아?
너 화장실 안 가도 돼?
나 갔다 왔는데?
그래? 나도 갔다 오긴 했는데 한번 갔다 오고 싶기도 하고.
너 갔다 와. 아니면 영화 보다 갔다 와.
어, 그건 싫어.
그렇다면, 야, 여기 육 층인데?
육 층 가야 된다며.
아니, 오 층.
아, 엥? 오 층이 있었어?
무슨 무서운 소리야, 그거? 오 층이 있어서 그거 무슨 소리야?
아니, 올라올 때 오 층 들어가는 길이 있었어?
혹시 해리포터 찍어, 우리?
<laughs> 어, 해리포터 찍자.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슝슝슝슝슝슝. 여기서?
난 여기.
이거
제이의 서프라이즈야.
센스쟁이, 진짜. 어. 이것은 발렌타인데이 서프라이즈인가요? 아니면 원카를 보러 와서 한 서프라이즈인가요?
둘 다. 내 것도 있어.
오. 어, 내가 가나 초콜릿 제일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알았어?
내가 좋아하는.
That a boy once said.
어.
야, 근데 여기 구, 아, 어, 씹혔어. 이거 논란 된다니까. 나. 이거 진짜 남자친구한테 한번 물어봐.
이 영상 보여주면서 물어볼게.
지금 이미 논란 됐거든? 이미 해줬다고. 허락을 안 받고 해줬다고.
그러면 전화해서 오빠 나 지금 패딩이 <laughs> 지퍼가 꼈는데 친구가 해줘도 돼?
어. 아, 원래는 너가 미리 허락을 받아놨어야 돼.
이렇게 물어봐야 돼? 아, 그런 걸, 아, 아, 만약에 그런 상황이 생기면 해줘도 되냐, 이렇게.
그치, 그치. 우리 왜 한 바퀴 돈 거야?
<laughs> 내 패딩 때문에.
<laughs>
예.
어제 내가 영어 수업 했, 아니다, 오늘이구나. 오늘 여섯 시에 영어 수업을 했거든?
응.
응. 우리 영어 선생님이 자기가, 아, 나한테 에스엔에스가 있니?
응,
그래서 저는 인스타 없어요.
응, 응,
이랬어.
응.
그랬더니, 그러면 뭐 하냐?
응.
자기 요즘에 유튜브 하려고 자기 채널을 만들 예, 예정이라는 거야.
오오오오오.
그래서 어, 내 친구 유튜브 한다. 그래서 야, 너 아니 구독자 필요하면 말하래, 자기한테.
그래서 알려드렸어?
오히려 그 선생님이 먼저 나한테 혹시 너 친구 구독자 필요하다고 하면 나한테 말해.
어.
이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구독해주신다는 얘기야?
어.
어.
근데 내가 말 안 했는데?
뭐야? 아, 진짜?
근데 내가 말 안 했는데?
왜, 왜 말 안 했어? 아, 나 지금, 나 안다는 줄 알고 영상 편지 쓰려고 아까부터 <laughs> 키고 있었는데.
남겨봐. 혹시 모르잖아.
야, 어.
근데 이렇게 남기면 말 안 할래.
아, 왜?
부끄러워. 나 나오잖아.
아, 그래? 그럼 그냥 언젠가 보겠지 하고 남겨놓을래. 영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고 계신가요? 어디, 어디 나라 계시는데?
뉴질랜드? 아, 지금은 한국에 있, 있었어.
아, 뉴질랜드, Hi. 야, 이름이 뭐야? Hi.
근데 이거 비밀 보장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그 선생님은 자기 이름을 밝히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
아, 그럼 가명, 가명 하나 지어줘.
아, 키로 하자, 키.
키? Hi, 키. 할 말 끝. <laughs>
어, 이거 장국이랑 헷갈릴 수가 있겠네. 감사합니다.
음.
영화가 사주는 먹겠습니다.
<laughs> 뭐냐, 맛있게 먹거라. <laughs> 봐봐, 우리 지금 이렇게 생긴 게 정상이거든? <laughs> 너가 지금 필터가 뭔가 효과가 빡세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됐어? 이 정도 각도 괜찮아? 간다. 갑니다. 오, 거의 가나 초콜릿 모델이야, 모델.
조용히 해. 그런 거 조용히 해.
<laughs> 아, 이렇게 해야 잘 나온다고.
그럼 이제 사람들이 뭐 어디 어디 가나 어디
<laughs> 그러면 보란 듯이 이렇게 초콜릿 들고 이렇게 한번 해줘.
가나 초콜릿 모델이 해리 아니야? 해리 어디 어디 이런다고.
오, 혜리야, 혜리야, 빨리 카메라. <laughs> 오, 옷에 치매. 어, 너무 귀여워요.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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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쓰고 있기 전에 제발 조용히 해.
아, 이거 조용히 찍을게. 이, 이 카메라 소리도 잘 막아줄게. 오늘 프사 건질 수 있겠어?
괜찮어. 너가 봐줘야지 이제. 너가 본 것 중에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집도 들어갑니다. 제가 보고 잘 나온 거 하트 누를게요.
어, 그치.
뭐, 사진이 꽤 많은데요?
아니 아니요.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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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 귀여워 죽겠어.
고맙다.
<laughs> 이런 거 있냐? 야, 너 되게 코 수술한 애 같다.
왜?
코가 왜 이렇게 갑자기 예뻐졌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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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대박. 오늘 코에 눈에 바른 펄을 코에 살짝 발랐는데?
아, 진짜? 와, 나 매의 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매의 눈 실화야? 나는 너 이런 표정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이런 표정 할 때 좀 잘 나오는 것 같아, 사진이. 저분들은 왜 정상입니다. <laughs> 아, 우리 경민이가 사주는 빙수.
나중에 밥 사줄게.
왜냐면 약간 생일 축하하고 싶어. <laughs> 생일 축하 노래 불러, 불러줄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 생일?
그거 괜찮다.
그러면 오늘 즐거웠어요.
네, 저도요.
뽀뽀.
안 해.
오케이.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